천도식은 제가 여러 번 했었는데요. 천도식 할 때마다 꿈을 꾸었어요. 꿈을 꾸기도 하고 그랬는데 제일 처음 천도식 한 게 대학교 삼 학년 때인가 사 학년 때 직선조 조상님 천도식이었어요. 근데 그때도 도장에 천도식을 한다라고 이야기했던 때인지 아니면 천도식 날짜를 잡고 나서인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꿈에 제 조상님들이 나타나신 거예요. 시골 옛날 제가 살던 시골집인데 부엌 문 앞에 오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 초반 정도 돼 보이는 아주머니 한 분이 아주 환한 얼굴로 서 계시는 거예요. 환한 얼굴로 서 계시고, 그리고 마당에는 평상이 펴져 있고 평상 위에는 대나무 광주리 소쿠리, 그 소쿠리에 그릇이 가득 담겨 있고, 그리고 이제 어른, 남자 어른 두 분이 작은 술상을 이제 이렇게 마주해 가지고 딱 이렇게 앉아 계시는데, 근데 그중 한 분이 그거 언제 하노? 하면서 환하게 웃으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꿈을 딱 꾸고 나서, 아, 천도식은 조상님들에게도 잔칫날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 자손들이 조상님 천도식을 올리는 것도 굉장히 기쁜 일이지만 조상님들에게도 천도식은 굉장히 즐겁고 기쁜 그런 날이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지요. 어, 누구에게나 어머니는 위대한 존재잖아요. 저한테도 어머니는 참으로 위대한 존재였거든요. 제 생활의 버팀목이고, 그리고, 어, 마지막으로 기댈 수 있는 그런 분이었어요. 그런 어머니가 육십도 안 되어서 돌아가셨거든요. 돌아가시자 진짜 밖에 나가기도 싫고 하늘만 쳐다봐도 어머니 생각에 눈물이 진짜 주르르 주르르 흐르고 그랬었는데, 근데 그 당시 도장에 계시는 우리 최동규 포정님하고 그리고 우리 진주 서부도장 도생님들의 도움으로 어머니 사십구 재를 모시게 되었어요. 모든 도생님들이 다 울음바다가 될 정도로 정말 많이 울었었거든요.
그렇게 많이 운 덕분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어머니 사십구 재를 모시고 나서 마음이 안정이 되어 가지고 도장에 가도 이제 어머니 생각에 슬픔이 이제 좀 덜한 거죠. 예, 밖에도 나가고 도장 치성도 이제 참여하고 그러는데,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 사십구 재 모시고 도장에 갔는데 태모님 진영을 딱 보는 순간 어머니 얼굴하고 태모님 진영이 딱 겹쳐지면서 어머니, 천지의 큰 어머니 태모님, 이 생각이 제 마음에 확 와닿으면서 태모님이 제 마음속으로 느껴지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.